포스코 포항제철소에서 유해가스 누출 사고가 발생해 작업자 세 명이 중태에 빠졌습니다. 이에 따라 이동렬 포항제철소장이 보직해임 조치됐습니다. 지난 이십일 오후 한 시 사십 분경 포항제철소 에스티에스 사제 강공장에서 슬러지 청소 작업을 하던 오십 대 용역업체 작업자 두 명과 사십 대 포스코 직원 한 명이 유해가스를 흡입하고 쓰러졌습니다. 슬러지는 철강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산물인데요, 당국은 이 과정에서 발생한 일산화탄소에 의한 질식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사고 피해자 세 명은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이송됐으며 응급처치 후 심박은 회복됐으나 현재 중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사고는 이달 초 발생한 인명피해 사건 이후 보름 만에 일어난 것입니다. 포스코그룹이 올해 초부터 반복되는 산업재해에 대해 안전 경영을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사고가 이어지면서 실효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포스코그룹 사업장에서는 사망 사고를 포함한 산업재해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지난 일월 포스코 이앤씨의 아파트 신축 현장에서 근로자 한 명이 추락사했으며 삼월에는 포항제철소에서 설비 끼임 사고로 작업자 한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후 사월부터 칠월까지 포스코 이앤씨의 도로 공사 현장 및 광양제철소 등에서 세 건의 붕괴 사고가 발생해 총 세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런 반복적인 사고에 대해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칠월 이십구일 국무회의에서 반복적인 사고는 죽음을 용인하는 것이라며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 아니냐고 강하게 질타한 바 있습니다. 이에 장인화 포스코 그룹 회장은 팔월 일일부로 그룹 차원의 안전특별진단 태스크포스를 가동하고 안전전문 자회사 포스코 세이프티솔루션을 설립하며 안전혁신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불과 삼 개월여 만인 이달 초 포항제철소에서 유해가스 누출로 한 명이 사망하고 세 명이 부상을 입는 사고가 발생했으며 이번 사고까지 이어지면서 포스코그룹의 안전관리 시스템에 대한 근본적인 점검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